Hello everyone, I'm back, Answer Lee. <laughs> 자, 리뷰 테스트 한번 볼까요? Chapter 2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의 현재형, 과거형, 그리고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한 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다음 문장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거나 쓰시오. Number 1. 주어가 3인칭 단수인 경우 현재 시제를 쓸 때는 동사에 s를 붙이죠. 그쵸? 또는 es. Number 2. 3인칭 단수에 해당하는 대명사는 he, she, it이다. 너무 쉽네요. 그쵸? 이거 틀린 사람은 없겠죠? Number 3. Yesterday, last night, ago와 같은 표현이 나오면 과거 시제를 쓴다. Number 4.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주어 plus do 또는 does 또는 did 그리고 plus not plus 동사 원형의 형태로 나타낸다. Number 5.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do, does, did 이 앞에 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 그리고 동사 원형의 형태로 나타낸다. 한번 표를 볼게요. 보기처럼 3인칭 단수 현재형과 과거형으로 쓰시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원형이 come인데 자, 볼게요. comes 단수 현재형, 과거형은 come, came. Play는 3인칭 단수에 s 붙여줘서 plays, 과거형 played. 7번에 go 3인칭 단수 현재는 goes 그리고 과거형 went. Number 8 study는 y를 i로 고쳐서 studies 그리고 과거형은 studied. Have 같은 경우에는 has, 과거형 had. Pass 현재 3인칭 단수 현재형은 passes 그리고 과거형은 passed. Stop s만 붙여서 stops, 과거형은 p 하나 더 붙여서 stopped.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Number 12. They blank Chinese very well. 당연히 이거는 단수가 아니죠. they니까 그냥 speak, s 붙일 필요가 없어요. 13. I watched a baseball game. 왜 watched예요? 그렇죠. Yesterday가 있으니까요. 14. He 3인칭 단수 likes action movies. Number 15. Did they come to Korea last year? 과거형이기 때문에 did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자, 16. She 3인칭이기 때문에 doesn't가 되겠죠. 17. Many leaves blank from trees last night. 과거형이기 때문에 fall, fell. 자, fell이 오겠고. 18. Does Jim call his parents every day? 의문문이고 이미 앞에서 자, 지금 3인칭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어요. 그쵸? 그러면 동사 원형으로 Does Jim call his parents every day가 되겠죠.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19. We didn't went to go to the concert yesterday. 되게 헷갈리죠? 자, we didn't went go가 아니고 went go를 그냥 다 빼세요. 그쵸? We didn't 그냥 go to the concert yesterday가 되겠죠. Number 20. She moved here 2 years ago. 2년 전이라고 했으면 여기 s 대신에 그렇죠. 과거로 moved가 되겠죠. 21. Daniel doesn't send a lot of text messages. 자, 그럼 여기에서는 지금 doesn't가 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Send가 됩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 질문에 대한 답을 완성하시오. Number 22. Does Alex have a girlfriend? 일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스펠링 mistake 같은데 자, 일단 사람 이름이니까요. Does Alex have a girlfriend? No. 남자니까 he does not. 그래서 doesn't. Did they enjoy the party last night? Yes, they. 그대로 쓰면 돼요. 주어, 그 다음에 did, 조동사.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레오와 마크는 8시 30분에 학교에 간다. 이거는 매일매일 가는 일상적인 일이죠. 자, 그래서 Leo and Mark go to school at 8:30. 선생님, 마크인데 왜 goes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는 레오와 마크. 그건 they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go가 와야 합니다. Number 25. 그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고 있었다. He blanked the answer to the question. 알고 있었다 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이에요. He knew the answer to the question. Number 26. 화가는 그림을 위해 다른 색들을 섞는다. A painter mixes different color for his paintings. 그쵸? 이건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mixes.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의 말을 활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아빠는 매주 일요일 등산을 하러 가신다. My dad goes hiking every Sunday. 매주 일요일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단수로 my dad는 3인칭 단수고 현재이기 때문에 goes hiking every Sunday. 너는 오늘 아침을 먹었니? 자, 먹었니? 이미 아침은 지나간 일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Did you have breakfast today? 하고 질문하면 되겠죠. 다음 중 짝지어진 대화가 자연스럽지 않은 것은 자, 나머지는 다 맞는데요. 2번 한번 보실게요. Are you in the cafe? No, I don't. I'm in the bookstore 이라고 했어요. 이게 왜 잘못됐어요? 맞는데요, 선생님? 할 수도 있는데 질문에서 Are you in the cafe? 라고 했어요. 그러면 뭐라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No, I'm not. I'm in the bookstore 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2번이 잘못된 대화고요. 다음 중 어법상 옳은 문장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한번 볼게요. A. She saves her money. 맞나요? A. She saves her money.
자, 맞아요. B. Does Jade has his homework? Does라고 했으면 당연히 have가 와야 돼요. B는 잘못됐죠. C. They didn't know the fact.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으로 know 맞고요. A student studies in the library. 지금 스펠링이 이상하죠? A student 한 명의 학생이지만 studies 할 때는 ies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Did she pass the exam? 하면은 뭐예요? 그녀는 시험에 패스했습니까? 라고 하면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did 그리고 동사 원형 해서 did she pass the exam 해서 맞아요. 그러면 어법상 옳은 문장의 개수는 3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옳은 문장을 고를 때에는 꼭 잘 한 번씩 여기 종이 위에 틀린 거 또는 맞은 거 X 동그라미 표시를 해가면서 올바른 문장의 개수를 잘 적고 세어서 답을 checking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건강하게 보내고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Bye!